잘 보고 한번 따라해.
예. 어우,
자, 뭐가 안 되는 것 같아?
일단 A자에서 속도감이 붙으니까요.
어, 어,
이 속도 제어가 잘 안 돼서 그 살짝 멈췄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한쪽에다 힘을 줬을 때 속도가 더 빨라지니까
아.
그 상태에서 속도감이 이제 더 빨라지게 느껴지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두 발에 이쪽에 힘을 주고 이건 버틴 상태에서 그대로 움직여주고 그대로 움직여주는 게 자기 무게중심이 어떻게 얹혀져 있는지 하고 자기 스키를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를 본인이 인지하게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게 돼야 자유롭게 스키를 컨트롤할 수가 있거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거 이제 계속 이거 연습하라는 소리고, 이제 parallel 가는 거는 다시 한번 알려줄게.
예, 예, 예,
처음에 회전하고 다리 모으고 다시 또 돌면서 다리 모으고 한번 봐봐, 따라해.
예, 예, 예. 돌면서 다리 모으라고.
자, 회전이 끝난 시점에서는 다리를 모으는 거야.
예. 아, 예.
봐봐, 다시 봐.
정지! 이쪽으로. 이어폰 가져왔어?
예?
이어폰.
이어폰이요?
어, 어.
예. 어? 어? 안 가져왔는데.
전화기를 안 갖고 왔어?
전화기만 갖고 왔어요.
<laughs>
이어폰을 안 갖고 왔어요. 아.
전화기 스피커폰으로 한번 틀어봐, 되나?
예. 아, 이어폰.
주머니에도 넣고 해봐야지.
예. 여보세요?
아니, 나는 들리고 본인이 들려야지. 저만치 가봐. 열어놓고 해야지. 좀만치 내려가봐. 아, 내가 내려가 볼게. 어때, 들려? 아, 들려? 아, 됐네, 됐네. 어. 자, 내려와. 여기까지 내려와. 됐. 자, 내려오셔. 내려와. 자, 급경사에서도 한번 해보자고. 쭉 내려가.
여기서요?
어, 쭉 가. 가다가 모으고. 그대로 나가다가 더 자세 더 낮춰야 돼, 이제. 됐어. 다리 벌리면서 회전. 모으고. 자세 더 낮추고. 다리 벌리면서 회전. 회전하고 모으고. 다시 다리 벌리면서 회전하고 모아야지. 바로 와야지. 그렇지. 다리 벌리면서 회전. 찍어야지. 폴 찍어야지. 폴 찍어야지. 폴을 왜 안 찍어? 다리 벌리면서 뭐 회전하고 폴 찍어야지. 폴. 다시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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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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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폴 찍는 거, 폴 찍는 거 까먹었어.
아, 예, 예.
폴, 다시 봐봐. 자, 폴 찍고, 다리 모아야지, 지금. 폴 찍고, 회전. 다리 모으고, 이제. 다시 폴 찍고, 회전. 다리 모으고. 다시 폴 찍고, 회전. 다리 모으고. 다시 폴 찍고, 회전. 됐어. 폴 찍고, 회전. 다리 모으고. 다시 폴 찍고, 회전. 다리 모으고. 다시 폴 찍고, 회전. 다리 모으고. 더 직진해. 계속 내려가서. 자, 애기 더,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가서. 자, 다리 모으고 가야지. 모으고, 다리 모으고 가. 자, 회전. 다시. 다리 모으고. 계속 내려가. 이제 십일자로 내려가, 이제. 십일자로 쭉 앞에 팔 나란히 하고 자세 좀 더 낮춰주고. 항상 이 고관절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가 같은 거야. 그렇지, 그렇게. 의도적으로 십일자를 만들려고 그래. 자세 좀, 자세를 더. 상체 조금 세워도 돼. 안 들리나 보네? 안 들려? 아. 계속 가, 계속. 이따가 얘기해줄게, 그럼.
정지해, 정지해. 저쪽으로 정지. 자, 그, 마주 봐봐, 나랑.
예.
마주 봐. 다리 A자로 만들고,
예.
위에 다리를 당겨봐, 이렇게. 당겨봐. 당겨져, 안 당겨져?
안 당겨져요.
왜 안 당겨지겠어?
걸려가지고.
그렇지. 이쪽에 걸린단 말이야.
예.
그럼 쉽게 당기는 방법 뭐가 있겠어? 들어, 그냥.
아, 들어요?
드는 게 가장 좋고, 근데 들지 못하니까, 무서우니까, 이렇게 면에다 대려버려.
아.
그렇죠. 이렇게 하면 그대로 도는 거야.
아.
이렇게 면. 자, 이 상태에서 회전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예.
봐봐. 잘 봐봐.
예.
그대로 한번 해봐. 자, 이게 왜 안 되겠어?
걸려가지고요.
그렇지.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면을 확실하게 여기다 붙이는 방법이 돼야 되는 거야.
예. 아.
다시 한번 보여줄게.
예.
그냥 면을 붙이고 그대로 돌리면 돼, 그대로. 그렇지. 돌려. 맞아, 돌려. 그렇지. 한 번 더. 옮겨야지. 그렇지. 돌려버려. 어, 돌려야지. <laughs>
아, 이거 어려운데요?
어렵지, 당연히. 가까이 해봐.
예.
이걸 방금 하면서 본인이 안 들어가니까 다리를 들었잖아.
예. 예.
똑같은 거야. 회전할 때, 회전할 때 다리를 이게 쭉 끌리니까 이게 안 붙는단 말이야.
예. 예.
이렇게.
예.
살짝 들어주면은 바로 붙을 수가 있는 거야.
예. 아.
다시 보여줄게.
예.
이제 턴하는 거야.
예.
잘했어, 잘했어. 근데 회전하는데 이 다리, 안쪽 다리가 계속 끌리잖아.
예. 예. 예.
이 무서워서 그런 거야.
아.
바깥쪽 발에 힘을 충분히 실어주면은 안 무서워.
예. 예. 아.
다시 봐. 개념 이해됐어?
예.
아, 됐어. 여기 이제 약간 급경사니까 한 번 더 해봐. 뒤에. 가줄게. 찍고 회전하고, 아, 잠깐만.